안녕하세요. 2025년 11월 22일 9시 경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주요 경제 이슈를 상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증시 및 금융 뉴스입니다. 1번 뉴스, 뉴욕 증시, 연준 트럼프, 양대 풋의 반등, 동반 강세 마감. 데일리 국제금융시장, 뉴욕 증시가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과 트럼프 행정부의 중국에 대한 GPU 수출 통제 완화 검토 등 긍정적 요인으로 동반 강세 마감했다. 2번 뉴스, 리 대통령 G20 정상회의 참석 위해 남아공 도착. 이재명 대통령이 주요 20개국 G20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남아프리카공화국 요하네스버그에 도착했다. 이 대통령은 이번 정상회의에서 연대와 평등, 지속가능성 등의 주제로 발언할 예정이다. 3번 뉴스, 국힘, 오늘 부산서 민생회복 법치수호 국민대회 시동. 국민의힘이 이재명 정권을 향한 민생 레드카드 주제로 전국 순회 여론전을 시작했다. 부산에서 열린 첫 번째 민생회복 법치 수호 국민대회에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5개 재판 재개 등을 촉구했다. 4번 뉴스, 푸틴, 미 종전안, 평화 기초 될 수도, 우크라 반대로 논의 못해. 러시아 푸틴 대통령은 미국이 제안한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안이 평화의 기초가 될 수 있다고 밝혔지만, 실제로는 미국과 구체적으로 논의한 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5번 뉴스, 다음 주 경제, 한은 기준금리 결정, 새 경제전망도. 1. 한국은행이 다음 주 금융통화위원회를 열어 기준금리를 결정하고 새로운 경제전망을 발표할 예정이다. 2. 다음 주에는 10월 산업활동, 3분기 가계소득, 지출 통계 등 실물경제 지표들이 공개되며 캄보디아 등의 초국경 범죄 관련 자금세탁방지 협의회가 개최될. 다음은 기업 및 산업 뉴스입니다. 6번 뉴스, 수천만 소비자, 발목, 소상공인도 휘청, 새벽 배송 금지, 후폭풍. 1. 새벽 배송 제도가 10년 만에 존폐 기로에 서 있다. 민주노총이 새벽 배송 05시 전면 금지를 제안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다. 2. 새벽 배송은 소비자들에게 일상을 지탱하는 중요한 수단이지만 택배 근로자의 과로사 방지를 위해 축소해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7번 뉴스, 속보, 증시 대기자금 80조 원, 붕괴, 실탄 7조, 증발.
증시 대기자금인 투자자예탁금이 최근 급감하여 80조 원선이 무너졌으며, 이는 증시 변동성 확대와 맞물려 투자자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 반면 빚을 내서 투자하는 B2는 연일 최대 기록을 경신하고 있다. 8번 뉴스. 김건희 건진법사 연결 도이치 주포 오늘 영장실질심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공범인 이모 씨가 체포되어 서울중앙지법에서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영장실질심사 이 진행될 예정이며, 이 사건에는 김건희 여사도 연루된 것으로 보인다. 9번 뉴스. 금리 인하 주장한 윌리엄스 뉴욕 연준 총재 연준의 빅3 1. 존 윌리엄스 뉴욕 연준 총재가 연준의 빅3 또는 트로이카로 불릴 정도로 중요한 인물이며, 그의 금리 인하 주장에 미국 증시가 급등했다. 2. 윌리엄스 총재가 12월 FOMC에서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여지가 있다고 언급하며 연준의 금리 인하 기. 10번 뉴스. 미 역대 최장 셧다운에 소비자 물가 발표 취소. 12월 FOMC 안개 속 미국 노동부가 정부 셧다운의 여파로 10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 지표 발표를 취소했으며, 다음 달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회의에서의 금리 결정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마지막으로 부동산 및 경제정책 뉴스입니다. 11번 뉴스. 초겨울 한파 거 배터리 관리. 지하주차장 주 1회 시동 중요. 1. 겨울철 차량 고장의 상당수가 배터리 문제로 인한 것이며, 배터리 방전을 예방하기 위해 주 1회 시동을 걸고 전기장치 전원을 차단하는 것이 중요하다. 2. 주차 환경관리도 중요한데, 온도 변화가 적은 실내나 지하주차장에 주차하고 차량 앞부분을 햇빛이 12번 뉴스. 초라한 성적 AI 신약 개발 업체들. 생존의 조건은 1. 국내 상장된 AI 신약 개발 기업들이 손익분기점에 도달하지 못한 채 저조한 성적을 내고 있으며, 이는 바이오 분야로 진출한 AI 빅테크 기업들과의 경쟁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시사한다.
2. 국내 AI 신약 개발 기업들의 생존을 위해서는 빅테크 기업들과의 차별. 13번 뉴스, 어디야? 묻지 않아도 보이는 카카오맵 친구 위치 찾기. 2. 써봐. 카카오맵이 이용자 동의 기반으로 친구 위치 서비스를 제공하여 사용자들이 실시간으로 친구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게 되었다. 14번 뉴스, 구입 20개월 된 무선 이어폰. 무상 수리 가능할까요? 호갱노. 구입 20개월 된 무선 이어폰의 본체와 유닛 연결 불량으로 발생한 고장에 대해 유닛은 무상 교체가 가능하지만 본체는 수리가 불가하여 새 제품을 구매해야 한다는 안내를 받은 소비자가 보증기간 경과 시 새로 구매해야 한다는 설명이 제품 설명서에 없었다며 손해배상을 요. 15번 뉴스, 코인 세금 또 미뤄질까? 2027년 시행 불투명. 정부는 2027년부터 가상자산 소득에 대한 과세를 시행할 예정이었으나 관련 인프라 및 규정 마련이 지연되어 실제 시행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다. 전문가들은 세부 규정 마련 없이는 4차 유예가 불가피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이상으로 오늘의 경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